반갑습니다. 의령벌꿀 농장입니다. 오늘은 분봉을, 분봉을 하려고 합니다. 요사이 비가 오락가락 하죠. 그러면은 외벌들이 밖을 잘 나가지 않고 봉장에 머무르는 바람에 도봉에 취약해지기도 합니다.
운동.
그 부분을 잘 조심하셔서 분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약 봉장에서 한 십 미터 내지 한 이십 미터 정도 떨어진 상태에 그게 그럭에다가 설탕물, 설탕물을 담아서 외벌들을 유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이 벌통은 오월 이십오일 날 재산란, 재산란 나간 겁니다. 그때 한번 뽑아내 가지고 분봉을 한 네 통 정도 한 통입니다. 다시 기다렸다가 하고 합니다. 오늘 분봉하려고 하는 거는 왕대 없이 와분의 이충을 해가지고 왕대를 다 습비고 조금 급한 마음에 오늘은 왕대 없이 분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변성 왕대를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단점과 장점이 교차하는데, 장점은 어떤 장점이 있느냐? 단점부터 먼저 이야기를 해보죠. 이 변성 왕대는 자, 분봉을 뺄 때는 일단 먹이장이 필요합니다. 먹이장이 굉장히 좋네요. 제일 안쪽으로 먹이장을 두고, 이거는 알판이네요. 우선 여왕을 찾아야 되겠죠.
알판, 알충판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소비장입니다. 왕이 안 보이네. 알이 보이나?
응, 알이 있어.
알이 있다.
알이.
알을 좀 작게 까도 되지. 알은 있어, 이게. 안 보여?
응, 응.
한번 쓱
위치가.
확대경으로 해봐야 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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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요리. 봤어?
응.
알판을, 알판과 충판은 가운데로, 아무래도 이게 먹이장, 알충판, 봉판 이래 갈 건데 아무래도 가운데가 제일 따뜻하다고 왕대를 짓기가 가장 편하고 좋겠죠.
가운데.
이 먹이장입니다. 연성왕대의 가장 큰 단점은 두 개입니다. 두 개. 하나는 왕이 늦게 태어난다. 두 번째는 왕대가 작다. 그러면은 그 반대가 되면은 굉장히 좋은 왕이 되겠죠. 이것도 꿀장입니다. 한 세 개 정도, 세 통 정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왕을 찾아야 되는데 이것도 봉판이 터져 나오고 제가 분봉할 예정으로 당액을 좀 많이 줬더만은 다 꿀을 채워놨네요. 터져 놓은 봉판에다가 알이, 알이 조금 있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놔두고 알판 정도는 저는 분봉을 할 때 벌통 속에 놔두기도 합니다.
백 퍼센트 알파.
봉, 이거는 이렇게 봉판이네요. 왕은 안 보이고 요렇게 충판인, 충판이 조금 있고 알판이 조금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요렇게 봉판이고 충판, 알판이 약간 혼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주로 봉판으로 쓰는데 알충판이 없다면은 이걸 충판으로 써야 되겠죠. 우리 여왕님께서 어디로 가셨나? 이거는 봉판과 충판이 안쪽으로는 주로 봉판이고 바깥쪽으로는 충판, 일부 알판이 조금씩 보입니다. 이거는 충판으로 쓰겠습니다. 가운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치트. 응. 빨리.
이거는 봉판이 되겠습니다. 충판이 일부 있네요. 봉판. 그러면은 일 번 장은 세 장이 들어가면서 먹이장, 봉충판, 충판, 봉판, 일단 여기는 완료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시기는 세네 벌로 자른 것이 월동 자격군에 부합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왕님이 어디 계시나? 여왕님이 어디 계시나?
이것도 여왕님이 안 계시고, 자, 다 돼가는데 여왕님이 못 찾네. 여왕님을 못 찾고 있습니다. 어디 가셨습니까? 이거는 뭐 봉판과 충판이, 봉판이 한 칠십 퍼센트, 충판과 알펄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왕을 못 찾았어, 왕을 못 찾았어. 왕을 어디로 갔을까? 왕을 한번 찾아보시오. 댄성왕대의 장점, 단점, 원이 기간이 오래 걸린다는데 한 한 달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면은 한 달 안에 일벌과 숫벌이 주기가 이십일 일이고 이십사 일이니까 다 태어납니다. 그러면은 그거 다 태어났을 때 빈 소방에다가 알을 넣기도 하고 그때부터 한 개 넣을까 말까 아마 좀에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완전 빈 소방이 되는 거죠. 그때 약 처리가 가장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 왕대가 쬐그만하다. 너무 작다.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사람이 관여하는 거죠. 왕이 어디 갔지?
네, 다시.
어떻게 관여하느냐? 분봉을 내고 한 삼 일쯤 되면은 이 외역벌들은 자기 집으로 돌아갈 놈은 다 돌아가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사양기에 방역을 줘도 됩니다. 그러면은 열벌들이 왕대를 지을 때 작게 짓는 놈도 있고 크게 짓는 놈이 한 열 개 안팎으로 생깁니다. 그러면 육 일 되면은 왕대를 다 능력이 상실하니까 왕이 어디 갔지? 칠 일 날
여기 있다.
왕대를 어, 어디 계시?
밑에.
아, 예, 왕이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조용히 있네. 칠 일 날 왕대를 작거나 뭐 쌍둥이 뭐 이런 것들은 다 쳐없애고 자연 왕대만큼 크고 좋은 거, 크고 좋은 거를 한 개 내지 두 개를 놔두시면은 궁뎅이 꿈틀꿈틀한 왕이 태어날 것입니다.
맞아.
그러면은 그때 빈 서방일 때 방제를 한번 하면은 구십구 퍼센트 진드기를 잡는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한 사, 오 일 있다가 약 한 번 더, 그러면 백 퍼센트겠죠. 그렇게 하면은 진드기 약 열 번 치는 것보다 효과가 더 좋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암한 여름 날씨라도 이 보온이 왕대를 만들 때는 보온이 필요합니다. 화분떡도 넣어줘야 되고요. 보온을 위해서 개포를 꺾어주고, 자, 이거는 봉판이 다 터지고 옆에 한 몇 개 정도 남았거든요. 이거는 오늘 저녁이나 내일 아침쯤 되면 다 터질 것이라고 보, 보아집니다. 많이 익은 봉판이니까요. 이런 거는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넣겠습니다.
소비보다는 소초광이 더 유리합니다. 소초광을 넣고 같은 봉장에서 분봉을 하니까 외역벌이 일정하게는 돌아올 것입니다. 땅에 이걸 두 사양기 주고 소초광이니까요. 저는 필름 상급만패, 상급만패가 약이 독하니까 그 반장만 넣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월동자기꾼이 강분으로 월동자기꾼이 될 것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가장 중요한 거는 이충을 하느냐, 변성왕대로 하느냐, 뭐 자연왕대로 하느냐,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진드기를 어떻게 잡느냐, 그걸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